자기 전에 소원이 이루어진 미래의 기억을 생생하게 생각해 봅니다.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하다면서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시킵니다. 이러한 잠재의식에서는 상상이 곧 창조입니다. 잠재의식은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미래일기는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집니다. 그리고 미래의 행복하고 풍요로운 부자의 모습을 시나리오대로 멋지게 연기하게 됩니다. 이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진 미래 관점에서 생각하면 됩니다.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무엇을 믿느냐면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사는 사람은 그만큼 세상을 좁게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 현재를 기준으로 자신의 미래를 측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 무한 가능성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에 대한 꿈을 꾸면 됩니다. 이 미래 부자로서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미래의 시각에서 현재를 보면 부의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잠자고 있어도 놀고 있어도 쉬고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기업을 운영해서 직원이 일하는 구조를 만들든지 부동산 인세 수익을 만들든지 투자로 돈이 움직이게 하든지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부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자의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부의 기술을 키우는 것입니다. 생각을 키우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부의 시스템은 행동입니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룬 사람을 모델링하고 그의 생각과 행동을 배우고 실천하면 됩니다. 내가 네트워크 사업을 하는 이유는 시스템을 활용한 자신을 자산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 자산에서 나오는 돈으로 경제적이나 시간적인 자유를 갖기 위해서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 중에 생각과 행동을 자꾸 노동으로 돈을 버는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만들어지다가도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무너지고 맙니다. 이 자산을 구축하려면 항상 확장을 염두에 두고 내 이익보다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기회를 전합니다. 의식적으로 이익을 판단하는 눈을 미래에 두고 확장시킵니다.
눈앞의 이익은 대체로 자산 구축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로는 내 이익을 포기하거나 장기적인 안목으로 상대방의 타이밍을 기다려줍니다. 많은 사람이 제품에 만족하고 사업 기회를 알아보면 내가 확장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결국 각자의 자발적인 제품을 사용하고 확장하거나 사업을 검토하면서 전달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상상합니다. 미래의 시간적인 경제적인 자유를 꿈꾸며 상상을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대부분 미래에 대한 생각은 별로 하지 않은 채 순간의 기분과 변덕에 휩쓸리며 살아갑니다. 미래의 큰 열매를 위해서는 현재의 만족을 뒤로 미뤄야 합니다. 이 미래의 시력을 주면 더 강해지고 더 큰 결과를 성취할 수 있고 큰 행복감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살을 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음식을 먹으려면 충동을 누르고 체중을 줄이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혹을 못 이겨서 다이어트나 살찌는 음식을 먹으면 잠시는 만족감을 얻겠지만 후에는 몇 주나 몇 달, 심지어는 몇 년 동안 지속된다는 것을 깨달으면 한결 참기가 쉽습니다. 충동을 억누르고 먼 미래에 초점을 맞추면 유혹을 견디기가 더 쉬워집니다. 이 미래의 결과를 먼저 상상하면 끈기가 생기게 됩니다. 끈기도 일종의 습관입니다. 성공하려면 끈기를 길러야 합니다. 끈기는 원하는 목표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생기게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꾸준하게 지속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작은 것을 소홀히 하고 커다란 보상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을 더 좋은 환경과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게 연습을 끈기 있게 해야 합니다. 이 보물지도를 만들면 즉각적인 결과를 가져올 때도 있고 시간이 지나서 그 결과가 올 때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 결과가 올 때에는 사회적인 영향력이 더 커져서 훨씬 더 풍성하게 올 것이라고 믿고 확신하면 됩니다.
이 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쳐 선한 것만 줄 수 있도록 보물지도에는 진정으로 바라는 것만 그리면 됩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 타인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자신이 더 잘 되는 길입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업적을 이룬 성공자들은 대부분 자신의 인생과 타인의 인생에서 최고와 최선을 다해 보물지도를 만듭니다. 나는 인생에서 최고와 최선을 열망합니다. 지금 그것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래에 큰 목표를 세우고 보물지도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세우를 세우면 소망들이 모두 이루어집니다. 미래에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끼친다는 소망이 강할 때 보물지도 소망들은 우주의 법칙에 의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회사에 이득을 줄 수 있을지를 생각합니다. 21세기는 이득을 준 사람 쪽으로 돈이 흘러갑니다. 어떻게 하면 사회에 이득을 줄 수 있을지 내가 하는 일에서 찾습니다. 나는 회사에도 이득을 주고 고객에게도 이득을 주며 그로 인해서 나도 이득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 이득을 주는 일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득을 주는 사람이 진정한 승자입니다.
부자는 항상 기회에 집중합니다. 기회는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행동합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기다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단순하지만 행동하는 숫자를 늘림으로써 기회를 잡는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성공한 사람들은 결정적인 순간에도 행동하고 기회를 잡습니다. 일반적으로 기회라고 하면 지금까지 어디에도 없던 상품의 서비스라든가 유망 사람들과 인맥을 맺었습니다. 몇 억 되는 상품 계약이 상당할 것 같다는 성과를 상상할지 모르지만 기회란 긍정적인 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업상 큰 실패나 병이나 상처, 부정적인 사건도 기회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예.